이게 원래 그 놀이공원에서 도봉산으로 바뀐 거야. 도봉산 알아?
어? 서울랜드. 아!
서울랜드.
좋아! 너지?
티비.
내주잼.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뚜빠입니다. 아, 오늘은 또 어떤 재밌는 컨텐츠를 할까요? 근데 어떤 뚜뚜 가족분들께서 댓글에 그걸 봤어요. 처음에 뚜빠가 나오면 무조건 몰카다. 정답입니다. <laughs> 오늘 우리 뚜아뚜지를 속이는 아주 재밌는 몰카를 해볼 겁니다. 아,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 뜯어진 게 조금 좀 신경 쓰이실 수 있는데 시청에 이게, 이게 난방해주는 그 단열 뽁뽁이 그건데 옷, 고양이들이 이게 다 찢어놨어요. <laughs> 조만간 또 새 걸로 가를게요. 고양이들을 좀 혼내야겠습니다. <laughs> 자, 어, 어떤 몰카를 할 거냐? 자, 여러분 내일은요, 뚜아뚜지가 그토록 기다리던 현장 체험 학습이 있는 날입니다. 어, 저희 뚜아뚜지 학교에서는 사 학년 우리 뚜아뚜지는 서울랜드 놀이공원을 가요. 그래서 어, 거의 한 달 전부터 엄청 기다리던 날이에요. 막 옷은 뭐 입고 가지, 신발은 뭐 신고 가지, 그 다음에 뚜아가 그렇게 백팩 욕심을 부렸던 게 바로 내일 그날 놀이공원 그 현장 체험학습을 위해서 준비를 했던 건데, 어, 이거를 제가 학교에서 갑자기 사정이 생겨서 놀이공원에서 장소가 변경되었다. 어디로? 초등학생들은 좀 약간 싫어하는 <laughs> 산으로 변경되었다 <laughs> 했을 때 아이들의 반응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어, 뚜아뚜지는 지금 놀이공원 갈 생각에 용돈은 얼마죠? 가서 뭘 사 먹을 거며, 어, 어떤 놀이기구를 탈 거고 무서운 걸 타네 마네 이러고 있는데, 거기서 제가 산! 도봉산으로 변경이 되었다. 용돈 안 가져와도 된다. 입장료 없다. 밥은 김밥을 이제 학교에서 나눠줄 거다. 어? 그래서 너, 너, 너희들이 사 먹을 수 없다. 그래서 돈 용돈 필요 없다. 라고 했을 때 우리 정말 대실망하는 뚜아뚜지의 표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가, 제가, 어, 그동안 계속 걸렸던 게 우참을 못 해가지고 <laughs> 몰카를 하다가 맨날 우참, 그리고 카메라를 대놓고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 애들이 눈치가 빨랐어요. 자, 요번에는 요 조그만 액션캠을 어, 저기 뭐야 안 보이게 좀 설치를 해놓고요. 그리고 학교랑 제가 전화통화하는 상황극을 할 때 항상 걸려서 이번에는 가정통신문을 좀 제가 좀 <laughs> 가짜로 만들어서 정말 진지하게, 그리고 뚜맘에 좀 조금 도움을 받아서 좀 <laughs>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 기대되신다면 좋아요랑 예쁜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저는 마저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좀 이따 뚜아뚜지 지금 학원 갔는데 학원에서 오면 바로 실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여기 보면 카메라도 이렇게 숨겨놔서 잘 눈치를 못 챌 거예요. 뭐 걸릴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봤을 때는 아마 잘 모를 겁니다. <laughs> 아이들이.
그냥 나갈래는데 안 나가야지.
아, 정말?
야, 야, 안 나가야지. 맞다, 다음 주 월요일에 회장단 선거인데.
아, 진짜?
응.
너 반장 할 거야 그러면?
한번 도전해볼래? 근데 안 할래 그냥. 그냥 안 해야지. 기회 놓쳤어.
어?
아빠 마지막이야 이제. 그냥 안 해야지.
<laughs> 아, 할 수가 없네 어차피.
안 해야지. 저는 일 년 동안 한 번도 안 했어요.
어?
나 제주도 갈 가방이랑 그거 펜션 가방이랑
응.
그리고 그거 뭐냐 백팩을 오늘 살래. 원래 살라고 했던 백팩을.
근데 너네한테 지금 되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황당한 소식이 좀 있는데, 진짜, 아, 이거는 나도 진짜 이렇게 될 줄 몰랐어. 학교에서 가정통신문 이알림이로 왔거든?
응.
이건 아까 엄마가, 엄마가 받아서 나한테 알려줬어. 갑자기 이렇게 된 거야. <laughs> 아, 진짜 나도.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아니, 참가비가 없대. 그래서 밖에서 이게 원래 그 놀이공원에서 도봉산으로 바뀐 거야. 도봉산 알아?
어? 서울. 아!
서울랜드.
아!
왜?
아니야! 아!
정신 차려!
아!
정신 차려. 이게 서울랜드의 그런 그 뭐야 거리랑 현장 상황을 이유로 부득이하게 사 학년의 장소가 변경되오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랜드에서 도봉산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건 당장 치고 달래! 잠깐만요.
예.
몰카야?
뭘 몰카야, 촬영 안 하고 있는데. 촬영 안 하고 있는데.
누가?
아, 뭐, 왜? 아니, 뭐, 왜?
나 진짜인 줄 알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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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웃기지?
나빴어.
와, 와, 근데 진짜 눈치 빠르다. 이거 어떻게 발견했어?
내가 눈치 빠르다.
뚜지 몰랐지? 진짜인 줄 알았지?
아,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laughs> 어, 너 친구한테 문자 보내려고 했지?
어. 우리 어떻게 놀이공사 아니고 도봉산으로 바뀌었대.
<laughs> 야, 아, 근데 뚜아뚜지, 아, 너무 빨리 발견했다. 원래 너네가 더 믿게 하려고 엄마가 이모랑 짜고 문자도 준비 중이었는데, 문자 담임 선생님한테 온 것처럼 해서 <laughs> 너네가 못 믿으면 믿게 하려고 하려고 준비 중이었는데, 하여간 우리 뚜아는 귀신같이 냄새 맡아요. 어, 카메라 그 작은 거, 화면도 안 켜진 걸 어떻게 발견하고, 응? 너 친구한테 연락하려고 했지?
응.
친구한테 연락하면 안 돼서 내가 못하게 하려고 했는데 못하게 할 방법이 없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자, 뚜아뚜지가 내일 현장 체험학습을 갑니다. 근데 어, 서울랜드 놀이공원을 가요. 근데 용돈을 얼마를 가져가야 할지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얘네가 그 너네 놀이기구도 타니 가면?
응.
어? 밥도 사 먹지? 뭐 인형 뽑기 이런 것도 하겠지? 그럼 얼마를 줘야 될지. 근데 그 가정통신문에는 오만 원 미만으로 보내주세요 그랬거든?
그럼 딱 오만 원 가져가면 되잖아.
어? 근데 오만 원도 내가 생각할 때 많은 것 같은데. 다 자유이용권 끊으래?
응.
학교에서 끊어주는 게 아니고 각자 끊는 거야?
아니, 학교에서 끊어주는 걸걸?
아, 그럼 뭔데 뭐에 오만 원을 왜 가져가는데? <laughs>
아니, 가는 거 인원 체크 체크하는 거 보면은 그 인원수대로 표 사는 걸 거야.
머리띠도 사야지, 인형 뽑기 해야지,
뭘 밥 사 먹어야지. 근데 그게 오만 원이야?
사 먹어야지.
어? 어따 비싸네. 응? 뚜지, 그러면 내일 체험학습 갈 때 뭐 필요한 거 있어? 뭐 모자, 가방, 가방?
가방.
백팩이 필요하다는 거야? 책가방 메고 가면 안 돼? 그런 현장 체험 학습, 학습용 가방이 있어야 되는 거야?
응.
왜지? <laughs> 왜지?
나는 옷,
서 이유를 타당하게 설명해봐. 어?
나는 백팩 말고 옷 필요해, 옷.
아빠가 가방 하나 줘? 아빠 진짜 아껴놨던 가방 있는데. 어? 이거 매봐, 내가 진짜 아끼는 거거든. 봐봐, 뒤에. 자, 여러분, 이거 어때요? 곰표. <laughs> 인싸 될 수 있어. 어? 현장 체험학습에 이 곰표.
에, 컴퓨터가 뭐야?
어? 너 곰표 몰라?
아는데?
그러면 내일 현장 체험학습 가니까 뭐 필요한 게 있는지 한번 나가볼까요?
가방, 옷,
모자.
아, 가방, 옷, 모자? 그걸 다 사? <laughs> 자, 어쨌든 일단, 어, 일단 엄마랑, 엄마 준비하고 있으니까 한번 같이 나가보자. 가보자. 아, 오늘 몰카 더 속일 수 있었는데 빨리 눈치채는 바람에 아주 그냥.
<laughs> 저희는 쇼핑몰에 왔어요. 자, 어, 애들이 뭐가 필요하대요.
네, 왜 왔어요? 뭐가?
그 현장 체험학습 가는데 뭐 필요해요? 또 모자랑 백팩이랑 옷이랑 뭐 이것저것 필요하다고.
맞아.
왜요?
필요하니까요.
왜요?
이번 주랑 다음 주는 여행이 좀 많으니까.
그냥 집에 있는 거 입어. 옷이 없는 게 아닌데 뭘 또 무슨.
아니, 가방, 가방.
그러니까 가방이 한두 개야?
아까 내가 곰표 가방 줬는데 싫대.
내가 가방이 필요 없는 게 내가 원래 도시락을 싸주려고 했어.
예.
체험학습 도시락을.
예, 예.
근데 친구들이랑 사 먹겠대.
이제 싸가도 되는 거야? 도시락?
어, 근데 사 먹겠대.
아, 어.
그러면 도시락을 넣을 가방도 필요 없고.
싸가도 되고. 아니, 가, 간식 싸가도 되고, 그냥 안 싸 거야. 그냥 간식이랑 물통이랑 지갑이랑
간식은 가서 사 먹을 거 아니야? 간식 싸가지고 갈게.
모자랑. 아니, 근데.
백팩까지는 필요 없어.
아니야, 필요 있어.
왜 있어, 왜?
내가 필요하면 필요 있는 거야.
구체적으로 너 다섯 개만 대봐, 이유.
일단, 이번 주에도 여행이 있고, 다음,
아니, 그러는 건 이유가 지금 이유가 안 돼.
<laughs> 창과 방패의 싸움.
가방이 많다고. 일단은 가방이 많은데 체험학습에 백팩을 새로 사야 된다는 이유를 대라고.
가방이 없어. 가방이 없.
아니, 그건 아니야.
아니야, 돼.
아, 진짜 아빠는 진짜 사주고 싶거든. 근데 엄마가 단호해.
내 집에 갈 거야. 내 돈으로 살 거야.
아. <laughs>
근데 모자도 산대잖아.
모자.
모자도 한 번 사서 어, 한 번 쓰면은 잃어버리고 이번에 올해만 두 개 잃어버렸어.
어.
오만 원짜리, 오만 원 가까이 하는 거를.
저기서 모자 산 거 잃어버렸어?
저기도 사고 엠엘비에서도 산 거 바로 한 번 하고 다 잃어버렸다고. 근데 수지는 뭐 사러 온 거야?
그냥 왔는데
아, 수지는 그냥 온 거야?
따라왔어.
아, 그냥 따라온 거야? <laughs>
자, 이제 밥 먹으러 왔습니다. 밥을 먼저 먹고. 어, 저 지금 밥 먹고 나왔는데 지금 백팩을 하나 발견했는데 뚜아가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요. 귀여워. 고양이 그려져 있고 뚜아는 과도하게 로고가 그려져 있는 건 싫어하거든요. 내가 물어봤는데 저거 없대. 어?
괜찮아.
괜찮아? 뚜아야 지금 졸리지?
아니?
어?
아니?
졸리잖아.
안 열리는데.
졸리면 어? 자라.
알아.
<laughs>
들어가야지.
어, 왜요? 재밌잖아. 재미없어? 졸리면 자라.
어, 그만해.
자, 어? 체험학습 룩.
왜?
체험학습 룩. 와, 너무 예쁘, 너무 귀여운데?
싫어.
이야. 수련회 입고 갈 티셔츠. 이제, 뚜아뚜지가 골라서.
수련회 아니야.
그럼, 아, 현장 체험학습 입고 갈 덤보랑, 그 다음에, 밤비인가, 담비인가?
현장 체험.
밤비? 어, 이거 티셔츠 하나씩 샀어요. 계산하고 올게. 수지야, 수, 수지도 생각해야 돼. 어? 똑같이 살 거니까. 같이 살 거니까. 한 명만 사주고 이런 거 없어. 똑같이 사줄 거야, 나는. 자.
똑같은 디자인을?
아니, 너 모자 사면 뚜지도 모자 사고, 뚜지가 가방 사면 너도 가방 사고 이렇게 한다고.
짠! 이게 뚜아 모자고 이게 뚜지 모자고 모자 하나씩 샀습니다. 너무 예뻐요.
잘 어울리는 걸로 샀어요.
네. 기분 좋아요, 그래서?
네.
아, 좋아, 좋아, 좋아.
기분이 좋아요.
네. 어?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요? 자, 뚜아뚜지.
네.
자, 모자 샀죠?
네.
자, 모자 아주 예쁘게 사서 이거 내일 잘 쓰고 가고, 어, 엄마 아빠가 얘기했는데요. 용돈은, 어?
네.
이만 원씩 주기로 했어요. 괜찮죠? 그냥 밥 사 먹고 음료수만 사 먹으면 되니까 이만 원씩 가지고 가고, 아마 그것도 남을 거야.
밥이 얼만데?
모자라면은, 어?
밥이 얼마?
밥이 만 원 정도 할걸?
넘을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럼 삼만 원 줄게.
그래.
어, 삼만 원 줄게. 그렇게 가져가고. <laughs> 어, 어,
수지, 우리 수지, 저기, 내일 간식 싸간다고 간식 사왔어.
어.
이걸 가져가겠대.
아이고, 그, 어, 그래, 가져가.
줄 까먹겠대.
이거 어때? 통째로 들고 가?
어, 예뻐.
어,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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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어.
통째로 들고 가, 이거?
어. 뚜아뚜지 모자 잘 샀어. 둘 다 모자에 와인색이 들어가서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예뻐요.
잘 어울리는.
그 색깔 잘 봤네. 나도 좀 빌려줘요, 나중에. 체험학습 잘 갔다 오고 재밌게 놀아요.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안녕!
안녕.